안녕하세요. 미당티비 신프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비가 참 많이 왔어요. 네, 큰 피해 없으시기를 또 바라면서, 자, 오늘 영상은 우리 뱀띠분들입니다. 뱀띠분들 8월달 종합적인 영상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8월달에는 우리 뱀띠분들한테 망신살이 들어와요. 뭐 망신살 자체 하면은 어떻게 놓고 보면 이 망신 자체가 8월달 우리 뱀띠분들한테는 약간 좀 스트레스, 그리고 너한테 구속받지 않게 내 관리를 좀 잘하자. 내 스스로가 본인한테 집중 케어를 잘하자. 뭐 남 케어하고 남 일 신경 쓰는 것보다는 자칫 잘못하면 내 틀에 갇혀 있는 게 요게 조금 치부가 드러난다든가 아니면 내 안 좋은 모양새가 드러나면은 남들 입에 구설이 따를 수 있고 망신수가 들어올 수 있는 기운이 이게 또 우리 8월달에 뱀띠분들하고 맞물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 기운 자체가 뭐 좋은 때는 좋게도 가고 나쁠 때는 나쁘게도 가기는 하나, 그래도 이런 기운적인 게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8월달만큼은 뭐 사주팔자 연월 일시를 봐야 되겠지만 이런 기운에 이렇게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 있잖아요. 뭐 가까이 뭐 누구를 믿고 안 믿고 간에 주변 사람들한테 입단조리 잘 시키시고 본인도 입단조리. 왜냐면 일단 내 입에서 안 나가면은 비밀은 절대 유지가 됩니다. 그러나 일단 내 입에서 나가면은 비밀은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본인 보안 이런 계통을 좀 철저히 잘 보완하시고 8월 한 달 조금 단조리를 잘 하시면은 크게 갈 수 있는 기운입니다. 자, 이 망신살이 또 직장운에서 우리 뱀띠분들하고 같이 맞물린다. 일단은 저는 관계적인 걸 먼저 좀 체크해 볼게요. 주변의 동료분들이라든가 아랫사람들, 윗사람들하고 조금 약간 내 주위에 보안 철저히 하자. 그리고 내가 미투 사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상사와 대놓고 얘기하겠습니다. 뭐 서로 간에 좀 약간 이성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관계적인 부분에서 이게 탄로가 나고 또 시끄러울 수가 있어가지고 직장 다니면서 상간녀 상간남이 또 찍힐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영역을 철저히 잘 관리하시고 내 위치를 좀 관리 잘해서 좀 구설수 없게 잘 막아가자라고 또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망신 자체는 또 내가 치부예요. 내 치부가 드러나지 않게 뭐 회계하시는 분들, 또 어떻게 뭐 임원직이나 아니면 뭐 법무 쪽으로 또 이렇게 직업으로 갖고 계시는 분들, 조금 본인들 이렇게 사인권으로 나가야 되는 금전 쪽으로 좀 연루되시는 분들 보완 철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게 또 탄로가 난다든가 아니면 또 이게 밝혀져 가지고 본인이 직장을 그만두신다든가 아니면 또 책임을 떠안는다든가 금전적인 손실과 함께 또 찾아들어서 본인이 또 손해를 크게 많이 봐야 되고 또 권고사직을 또 당할 수 있는 이런 안 좋은 기운이 들어있습니다. 물론 좋은 기운에는 뭐 발령이나 진급, 승급 있습니다. 근데 이건 사주팔자를 정확히 봐야 되는데 이 기운에 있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이 기운을 조금 잘 이렇게 있으니까 잘 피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뱀띠분들이 이제 또 우리 망신사라고 8월달에 맞물려서 사업운이 또 들어온다. 그러면은 일단은 내 동료, 선배, 지인들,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 이 구성원을 잃었을 때 좀 내가 배신을 당할 수 있고 조금 내가 안정적으로 체계적으로 이걸 잘 끌고 나가야 되는데 느닷없이 자리 이탈, 내 사업에 있어서 누군가가 또 멀리 나가고 아니면은 내 있는 보안을 좀 철저히 대비해야 되는데 그게 또 탄로나고 그게 또 유출이 되다 보니까 이걸 또 갖고 나가는 기운, 그러니까 좀 도둑 맞을 수 있다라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사업 아이템이죠. 요런 거를 조금 그동안에 창의적인 일 내가 좀 잘 구상하고 오신 분들은 요런 거를 조금 내가 보완 철저히 잘 하셔갖고 대비책으로 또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서 계약 사인 도장권이죠. 이 승인에 있어서 조금 이 사업에 승인이 또 잘 놔줘야 되는데 이게 또 delay 되고 미뤄지다 보니까 내 사업장에 유치권이 들어올 수 있고 법적으로 시비 공방전이 들어올 수 있고 사람들하고 돈 문제로 시끄러질 수 있는 이런 관계가 함께 들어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안 좋은 것만 얘기하는데 이게 기운이 그렇습니다. 물론 이건 사주팔자 연월시를 봐야 됩니다. 자, 가정운 한번 볼까요? 가정운에 있어서는 이게 이제 일단 망신살 자체는 내가 옷을 벗는 행위예요. 그쵸? 내 모양이 내 치부가 드러나는 건데 일단은 뭐 건강 쪽으로 한번 대비해 볼게요. 건강이 내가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하셔갖고 좀 수술을 한다든가 요양차 멀리 떠나신다든가 뭐 이런 기운도 있고, 또 하나 형제분들하고 좀 약간 금전적으로라든가 조금 문서상이죠. 그리고 또 뭐 어머님 아버님 재산 갖고 또 상속 문제로 좀 분배 배분적인 거에 있어서 약간 시비가 들어올 수 있고 법적으로 갈 수 있고 정말 서로가 진짜 못할 말 또 못 보일 이꼴 저꼴 다 보이면서 또 치열하게 싸울 수 있는 이런 기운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또 주의할 거는 자손이 생각지 않게 조금 아플 수 있고 또 도두로 문서가 나갈 수 있고 또 관제 시비 송사건 법적으로 경찰서로 또 갔다 와야 되는 이런 안 좋은 게 좀 8월 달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사건으로 내 돈이 나갈 수 있고 내 몸이 상처가 입을 수 있다라는 기운도 함께 들어오니까 8월 한 달 모쪼록 그래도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것보다는 소 잃기 전에 미리미리 다 이렇게 집안 단둘이 하면은 그래도 저는 큰 거를 작게, 작은 거는 소멸시키고 이렇게 막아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종합적인 운세 봤고요. 자, 띠별 운세 한번 가보겠습니다.
22세 우리 신사생 한번 볼까요? 참 예쁘죠? 신사생들 맑아요. 그리고 이 정신세계가 참 깨끗해요. 그리고 또 이 본인들이 창의적이고 예능적인 것도 이게 또 순발력도 좋죠. 그리고 또 뭔가를 또 도모했을 때 본인들 또 리더가 돼서 또 연예직으로 아니면 사람들 앞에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되게 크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 성과물과 큰 뜻을 이뤄갈 수 있고, 그리고 본인이 위치로 또 잘 이게 나아가서 어떤 조건에 있어서 뭐 계약이나 사인권 이게 또 성사시킬 수 있고, 뭐 어떤 또 소속사죠. 뭐 소속사 뭐 프로 이런 데 가시는 분들, 또 스타의 길로 가시는 분들, 그리고 또 뭐 직업적으로 또 1대1 업무적으로 가시는 분들, 대인관계 또 유대관계 또 잘 친밀도를 높여가지고 상승률을 또 끌어 텐션을 올라가는 이런 직업을 가지시는 분들 잘 갈 수 있는 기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작품성, 창작, 예술, 예능, 문화 뭐 전문직으로 큰 성과 영향을 갈 수 있는 큰 기운을 갖고 갈 수 있는 게 또 우리 신사생분들의 8월달입니다. 주의할 점은 좀 약간 이게 이성적으로 내 몸으로 좀 약간 안 좋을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관리, 주변 관리에 있어서 본인 스스로가 철저히 또 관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상처를 받을 수 있고 이성적으로 혼돈이 와서 좀 아픔을 또 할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들어옵니다. 자, 직장운 한번 볼까요? 직장운에 있어서는 약간 구설수를 좀 주의하시고, 망신구설수예요. 그래서 내 언행과 행동을 좀 주의하자라고 또 이렇게 가시면 좋겠고, 자, 취업은 뭐 전문적으로 가시는 분들 공부해서 조금 사회적으로 조금 합격에 또 이렇게 또 갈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자리 이직 승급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문직으로 또 예능 예술직으로 직업적으로 가시는 분들 뭐 어디에 뭐 발탁이 되어가지고 뭐 재임할 수 있고 또 재계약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기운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사업은 한번 볼까요? 뭐 금전 투자는 약하니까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자, 사업장 문서는 들어옵니다. 그러나 손재수 실물 수 있으니 좀 잘 판단해서 가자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자, 또 이게 샤맨샵 서로가 또 같이 투자 사업 같이 할 수 있는 게 들어오고, 또 공동체의 사업도 같이 할 수 있는 동업의 사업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서로 뜻이 안 맞아 갖고 또 금방 조금 서로 간에 다툼이 들어올 수 있는 이런 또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기운도 있으니까 동업은 웬만하면은 좀 금물이니까 잘 생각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부모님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 또 가정의 기운에 있어서 일찍 결혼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예쁜 아가 또 소식 들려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또 부모님한테 또 큰 기운을 도움을 받아가지고 또 집안에 경사가 나고 이런 기운이 두루두루 쌍으로 겹칠 수 있는 좋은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35세 기사생 한번 가볼까요? 기사생분들 나는 인기스타 8월달에 있어서 최고 좋은 달, 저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천을귀인들이죠. 또 하늘에서 땅에서 나를 돕죠. 그러니까 내가 뭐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내 위치로 또 뭐 잘 쌓아오신 분들 리듬을 잘 타서 상승 모드를 탈 수 있는 기운이시고, 그리고 또 어떤 뭐 인기스타라고 했는데 뭐 연예직으로 가시는 분들, 또 대중 앞에 쓰시는 분들, 대중 앞에 많아요. 강연하시는 분들, 강사하시는 분들, 또 공연하시는 분들, 뭐 어쨌든 다양하신데 뭐 연예인 뭐 명예직으로 크게 갈 수 있고, 그리고 또 비즈니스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또 본인의 위치로 또 잘 갈 수 있는 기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되게 좋다라고 또 표현할 수 있고, 또 사랑스럽게 또 이성의 기운도 잘 들어오죠. 그리고 좋은 인연도 만나서 또 결혼 또 잘 할 수 있는 이런 큰 기운도 들어옵니다. 하나 여기서 주의할 거는 내 판단력만 흐려지지 말자. 결정에 있어서 결정만 잘하자. 내 판단력이 소신껏 하시되 내 소신이 자칫 잘못하면은 조금 너무 손재수, 손시위감 이런 걸 좀 불러들올 수 있으니까 정말 내 판단력으로 좀 잘 이렇게 손해나지 않게 결정을 잘하자라고 요거 하나만 잘 이게 좀 체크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운 한번 볼까요? 직장의 기운에서 승진운 있죠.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자리이직 보직운에 있어서 또 내가 발령받아서 또 이게 또 잘 갈 수 있죠. 그리고 또 인기스타 못지않게 또 직장의 기운에 있어서 또 크게 내가 뭐 상장을 받을 수 있고, 또 발탁이 돼가지고 이름 성명을 또 높이 등극시킬 수 있는 큰 격상이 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계약직이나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은 뭐 재계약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소속사나 어떤 뭐 협회나 단체나 이런 데 뭐 기관 단체죠. 이런 데 있어서 큰 명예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사업은 한번 볼까요? 뭐 투자의 사업, 확장의 사업 요거 들어오고, 그리고 또 이 프랜차이즈 사업이죠. 내가 어딘가에 조금 이걸 또 1호점, 2호점 냈을 때 가족끼리 화합해서 갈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사업장의 문서 이동은 들어오고, 부동산의 사업 좀 뭐 어려워요 요새. 그쵸? 그래도 이게 또 하늘이 줘야 돼요. 땅의 기운도 하늘이 줘야 돼요. 그쵸? 어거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생각지 않게 정말 로또 같은 문서가 들어올 수 있는 큰 기운입니다. 그래서 내 로또 같은 문서, 로또 같은 뭐 땅의 기운, 뭐 사업장 잘 잡자라고 하고 또 잘 요거를 또 받자라는 기운입니다. 자, 아이템 사업 추진할 수 있고, 또 내 아이템 컨텐츠로 인해 가지고 좋은 사업장, 그리고 또 투자를 받을 수 있고, 또 투자의 거래처에 있어서 큰 기운으로 또 잘 모아갈 수 있는, 좋게 갈 수 있는 발전 번영의 달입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형제궁하고 되게 의기투합이 잘 되고 또 형제궁하고 또 뭔가가 또 합을 이뤄서 같이 사업을 좀 도모해 보려고 하는 기운도 들어오고 또 반대로 이게 조금 서로 뜻이 맞지 않아 가지고 이게 좀 돈이 빌려줬거나 아니면 부모님 재산으로 인해서 조금 상속적인 거나 좀 증여로 인해서 조금 다툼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게 좀 양극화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들어오고, 자, 자손으로 또 좋게 좋은 소식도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손으로 또 뭐 잉태하는 아가도 있고 아니면 또 뭐 임신 소식도 들을 수 있고 뭐 이쪽 저쪽으로 내다봤을 때 좋다라고 또 잘 갈 수 있고, 자, 부모님한테 또 부동산에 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기운의 달입니다. 또 하나 찍고 넘어간 건 부부궁의 마찰 스트레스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별수 들어오니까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47세 정사생 한번 볼까요? 좀 8월달은 이제 금전 문서 관리 잘하자. 금전 관리도 또 잘하자. 약간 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집안의 형제궁이나 부모님으로 인해서 좀 금전이 나갈 수 있고 또 본인 하시는 일에 있어서 좀 재물이 좀 빠질 수 있는 이런 기운의 달입니다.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주거지의 문서 들어오죠. 또 사업장의 문서 들어온다. 그리고 유흥의 문서라고 또 표현하고 싶습니다. 뭐 도박도 들어오고 뭐 또 레저, 스포츠, 문화, 사업 되게 다양해요. 근데 이게 좀 자칫 잘못하면은 이게 또 찬반론이 또 강하더라고요. 또 이게 장마가 또 비가 또 휩쓸간 자리에 이게 정말 복구해야 되는 이런 기운에서 손해 볼 수 있고 또 느닷없이 또 특수를 누리는 경우가 있고 이게 참 양극화가 되더라고요. 이런 상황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런 기운이 또 들어올 수 있는 기운입니다. 자, 직장운 한번 볼까요? 직장에 있어서 취업은 있습니다. 직장에 있어서 좀 신분 상승, 내 주변에 좋은 호평을 받아서 뭐 시상대에 오른다든가 상을 받을 수 있는 기운이 있고, 뭐 어디 단체죠. 직장에 있어서 뭐 사회 조직 단체, 내 직장의 단체, 뭐 보직 단체 이런 데 있어서 본인들이 영전될 수 있고 명예원으로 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책임하에 간부나 임원직으로 또 뭔가가 또 뭐 명패를 달고 또 다 크게 갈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그러나 하나 주의할 거는 직장에 있어서 이성 간에 다소 꼬일 수 있는 기운들이고 얽힐 수 있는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망신수 주의하시고 미투 주의하시고 또 관재시비 송사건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은 한번 볼까요? 뭐 금전 투자 좀 차차 풀리는 기운이고 좀 부동산의 문서 뜻밖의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복잡했던 뭐 금전 문서죠. 뭐 어떤 컨텐츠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떤 단체적인 사회적인 뭐 이런 게 있어서 또 동업의 어떤 아이템을 갖고 갔을 때 문서상에 좀 이득을 바랄 수 있고 좋게 또 잘 갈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전문직으로 또 융, 오락, 그리고 또 사교적인 모임, 뭐 스포츠 사업, 뭐 문화 사업 다양해요. 그쵸? 요런 기운에 있어서도 또 내가 잘 받아줘서 요게 또 뭔가가 또 뭐 대인관계, 비즈니스 관계적, 그리고 정보와 뭐 이런 걸 또 잘 나눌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부부궁에 있어서 약간 이성의 기운에 있어서 이게 마찰 들어오죠. 그리고 또 이 마찰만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또 자칫 잘못하면 이별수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게 들을 수 있습니다. 도장 꽝꽝. 그리고 또 상관녀 상관남 본의 아니게 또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오니까 진짜 이성 기운 정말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집에서 들키지 마세요 라고. 왜냐면 알면 병이고 모르는 약입니다. 예. 자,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자손으로 또 집안에 또 경사가 들어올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오네요. 59세 을사생 한번 볼까요? 을사생분들 8월달에 있어서 되게 좋아요. 내가 이게 조금 어떤 기운에 있어서 아니면 본인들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요거를 조금 잘 풀어갈 수 있는 기운이고, 또 뜻밖의 큰 기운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만사형통 할 수 있는 달, 귀인이 나를 돕는다. 그래서 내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난다. 토사구팽 안 당하고. <laughs> 예. 왜냐면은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거든요. 갑자기 날벼락 맞죠? 그리고 날벼락 맞은 자리에 내가 또 날벼락 맞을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와요. 뭐 이건 또 사주팔자를 봐야 되는데 이런 기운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또 구사일생 나를 또 천을귀인이에요. 도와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앞만 보고 가자. 뭐 어떤 투자의 모험, 그리고 자꾸 뭐가 들어요. 같이 해보면 좋다고. 안 돼요. 네, 저는 딱 거절합니다. 안 돼요. 왜냐면 자칫 잘못하면 금전, 손재수, 실물수 나갑니다. 옆에서 도둑놈이 내 거 뺏으려고 도사리고 있고, 그리고 나 발을 같이 담가 가려고 수렁덩어리를 끌고 가려고 아주 그냥 계획 작당을 하면은 어쩔 수 없어요. 빨려가요. 그렇잖아요. 이게 소용돌이 치면 거기 빨려 들어가지 못 헤어나와요. 그러니까 특히 다른 거 쳐다보지 말고 내 할 일만 하고 일단은 내 앞만 보고 가자. 예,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찍고 넘어갈게요. 관재시비 송사건 요거 잘 해결하자. 그리고 또 내가 생각지 않게 뭐 직장이라든가 사업장으로 인해서 좀 손재수를 볼 수 있고 조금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되게 복잡해질 수 있으니까 요걸 좀 잘 해결해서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럴 때는 뭐 각자 원하시는 종교 또 각자 보고 싶은 곳에 상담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운 한번 볼까요? 뭐 직장의 기운에 있어서는 조금 명예의 기운 요거 좀 영전은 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들어오죠. 그리고 또 전문직으로 또 발전, 안정돼 뭔가가 또 내가 또 다시 재임할 수 있고 재계약할 수 있는 큰 기운 들어오죠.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어떤 기관 단체, 사회 조직 단체, 뭐 그리고 또 뭐 임원직, 그리고 또 이사님, 대표님 뭐 다양한데 이런 기운에 있어서 본인들이 위치적으로 또 잘 갈 수 있고 또 거기서 큰 타이틀을 거머쥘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전문직으로 또 가시는 분들 뭐 어디 직장 소속에 뭐 담아가지고 뭐 크게 또 뭐 리더가 되셔가지고 또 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큰 기운입니다. 사업은 한번 볼까요? 아까 종합적인 운세에서 앞만 보고 가자고 했잖아요. 너무 투자하지 말으시고 금전 재물 좀 빠질 수 있는 기운이에요. 그리고 옆에 자칫 잘못하면 내 사기꾼의 모함이나 여기에서 또 함정에 뭐가 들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특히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업장에도 다수 묶어지는 문서니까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자, 사행성 유흥, 도박, 숙박, 리조트, 레저, 문화사업, 요 마른 아침에 날벼락 맞을 수 있으니까 주변 단들이 잘하시고 빨리빨리 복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찰, 자, 요거 도둑 맞습니다. 자, 부동산 사업장에 힘들었던 부분 귀인이 나타나서 조금 위기를 또 모면할 수 있고 또 도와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기도하세요. 왜냐면 하늘이 돕고 땅이 돕는다고 하셨잖아요. 제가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기운에 있어서 그분들이 돕습니다. 네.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자, 발전의 번영의 기운이 돼야 되는데 이게 자손은 되게 좋아요. 근데 본인들이 약간 왠지 모르게 조금 잘 안 맞아요. 이게 박자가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강해서 약간 좀 자손들하고 트러블 생길 수 있고 부부간에 마찰 트러블 생길 수 있고 또 문서로 또 고립되고 금전으로 고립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풀어질 수 있는 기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요 기운에 있어서 조금 답답한 기운이 있으니까 기도법으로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건강 여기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건강 병원에 입원 수술할 수 있으니까 건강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71세 계사생 한번 볼까요? 약간 무기력감 와요. 이 달에 있어서. 그리고 상실감 오죠. 그리고 내가 존재감이 뭔가 하고 약간 우울증도 찾아올 수 있는 게 이게 좀 8월달입니다. 우리 계사생분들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좀 활동성에 있어서 또 방해감도 찾아오죠. 그러니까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생각지 않게 이게 겹친 데다고 뭐 모함이나 구설, 시비수 이게 또 들어와요. 괜히 주변에서 왕따 당하는 이런 기운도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힐링법으로 좀 내가 기도를 하신다든가 아니면은 좀 나 혼자 차분하게 조금 명상으로 가지신다든가 아니면 좀 바람이라도 뭐 어디 쏘이고 오신다든가 뭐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또 이 기운에 있어서 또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종교, 예술, 문학 뭐 여기 다양한데 특히 저기 종교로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우리 같이 몸주 받는 분들, 뭐 있는 분들, 뭐 제자님이신 분들, 뭐 스님이시든 분, 성직자이신 분들 다양해요. 이 8월 달에 좀 약간 뭔가가 이렇게 정리하는 기운, 좀 약간 띄우는 기운, 우리는 좀 천도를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좀 정리하는 달, 요런 기운 함께 들어올 수 있는 게 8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요 기운에 있어서 혼선 들으지 말고 판단을 잘하자라고 또 하셨으면 좋겠고, 자, 부동산의 문서 갖고 좀 되게 답답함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이게 금전 묶이죠, 문서 묶이죠. 그러니까 이게 힘들어요. 그리고 또 사업장으로 인해 가지고 좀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데, 사업장도 이게 돈이 풀릴 듯 말 듯 풀릴 듯 말 듯, 문서도 이게 팔릴 듯 말 듯 이런 기운이 들어와서 좀 답답하다라는 기운이 있습니다. 자, 직장에 있어서는 뭐 명예에 좀 내가 땅에 떨어질 수 있고 실추할 수 있으니까 내 언행에 있어서 판단에 있어서 행동거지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또 명예직으로 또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임원직 대표, 뭐 사장님, 뭐 자리에서 또 감투 쓰시는 분들 물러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직장을 한번 볼까요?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뭐 가정의 기운에 있어서 조금 우리 계사생분들이 좀 머리가 따글따글 아파요. 왜냐면은 이게 좀 본인이 오해하는 오해 소지로 인해 가지고 조금 부부간에 좀 마찰 스트레스 들을 수 있고, 또 부동산에 묶이는 문서로 인해 갖고 답답함이 있을 수 있고, 또 자손이 또 사고 쳐가지고 경찰서나 이런 데 갔다 올 수 있는 기운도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하죠? 근데 좋은 분들 좋아요. 근데 이런 기운이 있다라는 거니까 좀 이런 기운을 좀 참고를 하셔서 잘 탈피해서 가시면, 늘 하는 말, 큰 거는 작게 막아가고 작은 건 소멸시킬 수 있는 기운입니다. 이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게 좀 안 좋은 기운이 뭐 많다 보니까 잘 탈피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쓴소리 하는 게 낫더라고요. 네. 자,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을 위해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